여러분, 다니엘서에 나오는 느브갓네살 왕은 세계사 책에는 네부카드네자르 이 세 이렇게 됩니다. 아버지 나보폴라살의 뒤를 이어 갈대아 왕에 올라 그 나라를 신바빌로니아 제국으로 만들고 사십 년간 긴 세월 그 나라를 통치한 큰 왕이죠. 왕위에 오른 그 해에 갈그미스라는 지역에서 애굽 왕 느고와 싸워 이깁니다. 시리아와 유대 그리고 그 주변 모든 나라들을 다 복속시키고 자신의 세력을 시내 반도에 있는 애굽 시내까지 확장합니다. 이 전투가 그 유명한 갈그미스 대전입니다. 주전 육백오 년에 있었지요. 이 전쟁으로 인해서 지중해 지역의 정치 판도가 애굽 중심에서 바벨론 중심으로 바뀌게 됩니다. 갈그미스 전투에서 이긴 왕은 예루살렘에까지 와서 여호야김 왕에게서 항복을 받고 조공 관계를 맺습니다. 이때에 예루살렘의 많은 귀족들을 볼모로 바벨론으로 끌어가지요. 다니엘과 그 세 친구 그리고 에스겔도 함께 바벨론으로 갔습니다. 젊은 다니엘과 세 친구는 볼모 가운데서 뽑혀서 바빌론 나라의 인재로 훈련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느 날 느브갓네살 왕이 밤에 꿈을 꾸었습니다. 분명히 의미가 있는 꿈인데 그 내용을 기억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누구에게 내가 꿈을 잊어버렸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온 나라의 지혜자와 점술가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자신이 꾼 꿈을 알아맞히고 그 해몽까지 가지고 오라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못하면 그 책임을 물어서 다 처형하고 말겠다.
그 소식이 다니엘의 귀에까지 들어갑니다. 자신뿐 아니라 모든 지혜자들의 운명이 걸린 사실을 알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왕의 꿈과 그 해석까지 다니엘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왕이 꿈에 본 것은 거대한 사람 형상이었습니다. 왕이 그 형상 앞에 서 있었는데 크기가 어마어마하고 눈부시게 광채가 났습니다. 그 형상은 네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머리는 금으로 만들어져 있고 가슴과 두 팔은 은, 배와 넓적다리는 구리, 종아리는 쇠, 그리고 발은 절반은 쇠, 절반은 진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왕이 보고 있는 가운데 바위 덩어리 하나가 오더니만 이 형상의 발부분을 내리쳤습니다. 형상이 아래서부터 시작해서 머리까지 박살이 나서 넘어집니다. 먼지처럼 부서져 온데같이 없어지고 그 형상을 쳐서 넘어뜨린 돌이 점점 커지더니만 온 세상에 가득 차게 됩니다. 다니엘이 꿈을 해석합니다. 이 형상은 왕과 왕 이후에 일어날 세계 역사를 보여줍니다. 느브갓네살 왕은 금으로 된 머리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를 온 세상의 왕으로 세우시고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위대한 왕이라 하더라도 세계를 영원히 다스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후에 다른 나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느부갓네살을 대신해서 세계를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나라들도 결국 하나님의 손에 무너지고 말 것이라. 하나님께서 꿈과 해석을 느브갓네살 왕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을 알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인정해라, 그런 뜻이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온 세상을 힘으로 통일한 느부갓네살은 정반대로 행동을 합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금, 은, 동, 철, 흙으로 된 형상 대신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금으로 된 형상을 만드는데 바로 자신의 모습을 따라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의 형상 앞에 절하도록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을 경우 산채로 거대한 용광로에 던져 넣어서 태워 주겠다 위협합니다. 여러분, 느부갓네살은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의 뜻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거스려서 정반대되는 행동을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거스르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이 주인공 되고 싶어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 때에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있느냐 묻는 것입니다.